일자리 지원 사업. 정보도 많고 기사도 많은데 어떤 정보를 확인해야 하는지 어렵다고요? 울산 왓취업TV의 2023 일자리 뉴스센터에서 울산 내 진행하고 있는 일자리 지원 사업을 분야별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콕콕 집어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3 일자리 뉴스센터를 맡게 된 진행자 최상입니다. 한때 장기간 지속되는 불황으로 어둠 속을 흐르고 있던 국내 조선업 사업. 최근 물밑을 들어오는 수주 호황에 조선업계의 계속되는 활기가 펼쳐지고 있죠. 이렇게 조선업계의 수주 호황을 되찾을 수 있었던 건 다름 아닌 고부가가치 선박이라 불리는 대형 LNG 운반선, 대형 컨테이너선, 초대형 유조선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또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 중인 친환경 선박까지 높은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한 수주 전략으로 인해 국내 조선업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선업에 봄이 찾아온 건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하지만 정작 현장은 일할 사람이 부족해 구인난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구인난으로 힘들어하는 기업, 취업에 힘겨워하는 구직자들. 이를 조금이나마 해결해드리기 위해 고용노동부와 울산시 및 울산 동구청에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각 지원 사업은 구직자 대상, 재직자 대상, 그리고 기업체 대상, 이렇게 각 대상에 맞게 지원을 해주고 있다는 점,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선업. 관심은 있는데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도전하기 어려우시다고요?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구직자들을 위해 현대중공업 및 현대미포조선 기술교육원에서 실시하는 테크니션 양성과정이 있습니다. 조선업에 관심 있다면 누구나 지원 가능! 현장에 필요한 실무를 전문적으로 교육해준다고 하는데요. 교육 중 장학금 월 100만 원을 지급한다고 하니 기술도 익히고 경제적 부담도 더는 일석이조. 두 번째로 올해 울산 동구에 개소한 울산 조선업 도약센터에서는 조선업 분야의 고용 서비스 제공과 취업 정착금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조선업 원스톱 고용 서비스, 취업 특강 및 캠프 등 다양한 채용 프로그램 운영과 신규 취업자를 위한 3개월 근속 시 취업 정착금까지 이러한 다양한 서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홈페이지 울산 조선업 도약센터 사업 안내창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취업은 했는데 돈 모으기는 막상 쉽지 않죠. 울산 지역 조선업에 취업한 근로자들의 자산 형성 지원을 통해 장기 근로 유도와 기업 일자리 제고를 도와드리기 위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먼저 조선업 내일채움 공제 사업인데요. 울산 내 조선업에 입사한 신규 입사자들을 대상으로 재직자가 매월 12만 5천 원을 1년간 적립한다면 정부와 지자체가 매월 37만 5천 원을 추가 적립해 1년 근속 시 총 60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울산 동구에서는 조선업에 신규 취업하고 동구로 주소를 이전한 근로자를 대상으로 신규 취업자 이주정책비 사업을 지원하고 있으니 재직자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정보. 어쩌면 인력난으로 힘들어하는 기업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요? 울산 지역 조선업 숙련기능 확보와 인력 부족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조선업 일자리 도약장려금, 숙련퇴직자 재취업 지원금, 조선업 활력 기업 지원 사업 등 다양한 기업 지원 사업이 있으니 지원 사업들을 통해 조선업 기업의 성장과 인력난 해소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은 각 대상에 맞게 울산 지역 조선업의 다양한 지원 사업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사업으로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조선업의 수주도 인력도 호황이 제대로 일어날 수 있도록 모두에게 봄이 찾아올 수 있도록 앞으로의 조선업에 기대해 봅니다.